아니, 태국이 한국과 긴밀한 경제 협력을 이어왔는데 이런 대우는 좀 야박한 거 아닌가요? 최근 한국의 엄격한 입국 심사와 불법 체류자 단속으로 인해 태국인들의 불만이 커지면서 반한 감정까지 생기고 있습니다. 특히 태국에서는 그동안 한국 경제 발전에 기여했는데도 너무한 거 아니냐는 말들이 나오고 있죠. 그런데 미국의 경제학 교수가 이에 대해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자 태국 전체가 발칵 뒤집혔다고 하는데요. 대체 미국 경제학자의 발언은 무슨 내용이었던 것일까요? 지금 사연 바로 시작합니다. 잠깐 영상 시청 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컬럼비아 대학교 경제학과 교수인 데이비드 킴입니다. 오늘은 최근 제가 연구를 위해 잠깐 한국을 방문하면서 있었던 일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한국은 제가 여러 번 와본 나라지만 올 때마다 정말 특별한 감정을 느끼게 해주는 곳입니다. 이번 방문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사실 한국은 연구를 위해 여러 번 찾았던 나라이지만 항상 저의 마음을 평안하게 만들어주는 그 특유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느낀 건 그 공기 자체가 다르다는 점이었습니다. 깨끗하고 정돈된 거리, 잘 갖춰진 대중교통 시스템, 그리고 무엇보다도 친절한 사람들이 인상 깊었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교수로 일하고 있지만 이런 높은 수준의 공공서비스와 질서는 정말 감탄을 자아내곤 합니다. 연구를 위해 바쁜 일정 속에서도 잠깐씩 여유를 가지며 한국 곳곳을 둘러볼 때마다 느끼는 점은 이 나라가 정말 빠르게 발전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공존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연구를 위해 만난 한국의 경제학자들 역시 매우 인상 깊었습니다. 한국 경제의 놀라운 성장과 그 이면에 숨겨진 노력들을 직접 듣고 배울 수 있었죠. 사실 경제적 관점에서 한국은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나라입니다. 수십 년 만에 세계 경제 강국으로 자리 잡은 한국의 성공 사례는 경제학계에서도 중요한 연구 주제입니다. 그런데 이번 방문에서 한국 경제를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떠오른 생각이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과 태국의 관계입니다. 태국 역시 동남아시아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양국 간의 관계, 특히 경제적 교류와 관광산업에서 갈등이 발생하고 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한 문제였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한 나라의 감정적 변화는 단순히 사람들의 기분이나 사회적 분위기만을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경제에 미치는 영향 또한 생각보다 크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 태국에 반한 감정이 어떤 배경에서 시작되었고 그로 인해 나타나고 있는 경제적 영향에 대해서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단순히 감정적인 문제로 치부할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숨어있는 사회적, 경제적 변화를 분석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이를 위해 한국 사회에서 태국인에 대한 인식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그리고 그 변화가 태국과 한국 간의 외교적 관계와 경제 협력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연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바로 그 순간 저는 태국 출신의 제 제자 사라유트가 떠올랐습니다. 사라유트는 제가 가르친 학생들 중에서도 특히 인상 깊었던 학생 중 하나였죠. 그녀는 항상 밝고 긍정적이며 한국 문화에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국 드라마, 케이팝, 그리고 한국 음식에 대한 사랑이 넘쳐 흘렀고 그녀는 언젠가 한국에서 살고 싶다는 꿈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한국어 공부에도 열심이었고 졸업 후에는 한국과 태국 간의 경제 협력을 연구하는 것이 목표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그녀의 열정과 한국에 대한 사랑은 정말 대단했죠. 사라유트와 이야기할 때마다 저는 그녀가 한국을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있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단순히 한류에 빠진 것이 아니라 한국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경제적 성장 과정에 대해 깊이 공부하고 있던 학생이었거든요. 그런 그녀가 지금의 한국과 태국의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지, 그리고 그녀가 한국에 대해 여전히 긍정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국 방문 중 저는 오랜만에 제 제자 사라유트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졸업 후 한국에서 지내고 있었고 마침 이번 연구 출장 중 잠시 시간을 내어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제가 가르쳤던 학생 중에서도 한국에 대한 애정이 남달랐던 사라유트가 한국에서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궁금했죠. 그런데 그녀와 마주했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오랜만에 본 사라유트의 얼굴은 많이 상해 있었고 표정도 어두웠거든요. 무슨 큰일을 겪은 것 같아 걱정이 앞섰죠. 사라유트는 한국에서 나름대로 잘 적응하고 있었지만 최근 들어 그녀가 심리적으로 큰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태국인에 대한 시선이 갈수록 부정적으로 변해가고 있다는 것이 그 주된 이유인 것 같아 보였어요. 최근 한국 내에서 불법 체류자 문제로 인해 태국인에 대한 인식이 악화되면서 그녀는 점점 더 큰 심리적 압박을 느끼기 시작한 것 같았죠. 사라유트는 예전에는 한국인 친구들과 자주 어울렸고 그들과의 관계도 매우 좋았지만 언제부턴가 그 친구들이 자신에게 말을 거는 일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길거리에서 마주치는 시민들의 표정 역시 차가워진 것 같다고 느끼기 시작했다고 했어요. 그녀는 이것이 최근 뉴스에서 자주 보도되는 태국인 불법 체류자 문제와 태국 내에서 일어난 반한 이슈들이 한국 사회에 영향을 미쳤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한국에 체류 중인 불법 외국인들 중 태국인의 비율이 상당히 높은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한국 정부는 태국인 관광객들에게 더 까다로운 입국 심사를 적용하고 있으며 그 결과 많은 태국인들이 출입국 심사에서 거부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계속되면서 태국 내에서는 한국에 대한 반감이 커지기 시작했죠. 사라유트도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자신이 받는 스트레스가 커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태국인 불법 체류자가 증가하면서 한국에서 합법적으로 생활하는 태국인들마저도 부정적인 시선을 받게 된 것이죠. 사라유트를 보면서 마음이 참 짠하더군요. 한국 사회에서 태국인들에 대한 시선이 변하면서 그 변화가 그녀에게 큰 부담이 되었던 겁니다. 그녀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니 안타까웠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상황이 단순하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양국 간 감정의 골이 이렇게 깊어진 게 참 씁쓸했죠. 사실 태국인의 불법 체류 문제는 한국에서도 큰 이슈입니다. 태국인 불법 체류자 수가 계속 늘어나면서 한국 정부 입장에선 이를 해결해야 할 필요가 있었죠. 특히 관광 비자로 입국한 뒤 체류를 연장하지 않고 불법적으로 머무르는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니 한국은 자연스럽게 태국인에 대한 입국 심사를 더 까다롭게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많은 태국인들이 공항에서 입국을 거부당하게 되었고 이것이 태국 내에서 한국에 대한 반감을 키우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한국 정부도 불법 체류 문제를 방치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 이는 단순히 법적 문제를 넘어서 한국 내의 일자리나 치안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한국 사회가 이런 상황에 민감해진 이유도 그만큼 이해가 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입국 심사가 강화되고 태국인 관광객들이 그 영향을 받고 있는 거죠. 당연히 이런 흐름이 태국과 한국의 감정적 거리도 더 벌어지게 만들었고요. 사라유트를 보면서 저는 정말 복잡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녀가 불쌍하고 안쓰러웠지만 그렇다고 해서 한국만을 비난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어요. 한국이 이런 결정을 내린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고 불법 체류 문제는 국가 차원에서 해결이 필요한 현실적인 문제니까요. 동시에 태국인 불법 체류자들이 늘어나면서 한국에서 합법적으로 일하고 생활하는 태국인들까지도 부정적인 시선에 직면하게 된 것 역시 안타까운 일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라유트의 고충을 이해하면서도 이 상황을 무작정 한쪽만의 잘못으로 볼 수 없다고 느꼈습니다. 한국과 태국 간의 이 갈등은 어느 한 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니까요. 사라유트는 마음이 힘들어 보였지만 애써 밝은 모습을 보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저를 어디론가 데려가며 교수님, 한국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을 사드릴게요. 라고 말하더군요. 그 와중에도 그녀는 계속 한국 음식을 칭찬했어요. 미국에 있을 때도 한국 문화를 너무 좋아하던 사라유트였으니 그 모습이 참 그녀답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라유트는 얼마 전 태국 친구들과 먹은 돼지갈비가 정말 맛있었다며 꼭 저도 그 맛을 보게 해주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어느 돼지갈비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은 불판 위에서 지글지글 구워지는 돼지고기 냄새가 가득했죠. 사라유트는 능숙하게 고기를 굽기 시작했고 고소한 냄새가 식욕을 자극하더군요. 그녀가 고기를 뒤집을 때마다 연기와 함께 퍼지는 냄새에 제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습니다. 드디어 돼지갈비가 먹을 준비가 되자 사라유트가 상추에 고기, 마늘, 쌈장을 얹어 저에게 쌈을 건넸습니다. 처음 먹어본 돼지갈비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육즙이 가득하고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운 그 식감이 환상적이었죠. 저는 그 자리에서 한국 음식의 팬이 되어버렸습니다. 사라유트는 고소하게 웃으며 교수님, 더 드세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이어서 된장찌개를 한 그릇 가득 떠서 제게 주었고 저는 그 깊고 구수한 맛에 또 한 번 감탄했습니다. 이렇게 한국 음식이 다채롭고 깊은 맛을 가지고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고기와 함께 먹는 된장찌개는 정말 환상의 조합이었습니다. 식사가 거의 끝날 무렵 사라유트는 교수님, 마지막으로 물냉면도 드셔보셔야죠. 라며 시원한 물냉면을 시켰습니다. 차가운 국물과 쫄깃한 면발이 한국의 여름을 완벽하게 설명해주는 듯 했어요. 달콤하면서도 상큼한 그 맛은 또 다른 세계를 경험하게 해주었죠. 그렇게 사라유트와 돼지갈비의 된장찌개, 그리고 물냉면까지 먹으면서 우리는 오랜 시간 즐거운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녀가 한국 음식에 대해 이렇게 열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직접 저를 이끌어주는 모습을 보니 한국 문화를 향한 그녀의 애정이 여전히 변함없다는 걸 알 수 있었죠. 저는 사라유트가 돈을 내겠다는 걸 극구 말리면서 제가 계산을 했습니다. 고맙다는 말 대신 제가 오히려 더 고마웠거든요. 이렇게 맛있는 한국 음식을 소개해준 제자에게 제대로 보답하는 것 같아서 말이죠. 식사를 마치고 우리는 근처 카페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사라유트는 카페에 도착하자마자 밝은 목소리로 교수님, 여기 오셨으면 녹차라떼 꼭 드셔보셔야 해요. 라고 말하며 메뉴를 추천해 주었죠. 사실 저는 녹차라떼라는 음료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호기심 반 기대 반으로 한 모금 마셔봤는데 그 부드럽고 달콤한 맛에 감탄했습니다. 녹차 특유의 쌉싸름한 맛이 우유와 어우러지면서 목을 타고 내려가는 느낌이 정말 독특했어요. 너무 무겁지도 그렇다고 너무 가볍지도 않은 그 균형 잡힌 맛이 한국 카페 문화의 매력을 새롭게 느끼게 해주었죠. 사라유트가 그토록 자랑하는 이유를 바로 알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녹차라떼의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사라유트는 표정이 조금 어두워지며 최근 겪고 있는 힘든 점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교수님, 사실 한국에 오면서 많은 기대를 했어요. 한국 문화를 정말 사랑하고 여기서 좋은 경험을 많이 하고 싶었죠. 그런데 요즘 태국과 한국 사이의 감정이 많이 안 좋아지면서 저도 좀 힘들어요. 그녀는 한국에서 점점 태국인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차가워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불법 체류 문제와 태국 내 반한 감정이 한국에까지 영향을 미치면서 그녀도 모르게 주변 사람들로부터 멀어진 기분이 든다고 했죠. 사라유트의 말은 단순히 힘들다는 고백이 아니었습니다. 그 말에는 깊은 소외감과 두려움이 깃들어 있었죠. 사람들의 시선이 너무 차가워서 가끔은 이곳을 떠나고 싶은 마음이 든다는 말을 털어놓았을 때 저는 그녀가 한국에서 자리 잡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해왔는지 알고 있었기에 그녀가 느끼는 현재의 상황이 더 안타깝게 느껴졌죠. 그녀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수님, 몇몇 태국 사람들이 불법으로 한국에 들어와 나쁜 행동을 했다고 해서 모든 태국인을 그렇게 봐도 되는 걸까요? 사라유트는 그녀 자신이 아무 잘못도 없이 그저 태국인이라는 이유로 사람들의 부정적인 시선에 휘둘리는 것이 너무나 괴롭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사라유트는 한숨을 내쉬며 덧붙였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태국의 몇몇 정치인이나 사람들이 무책임한 행동을 해서 문제가 커진 건 사실이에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도 책임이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게 모든 태국인을 대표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참을 수 없는 억울함과 슬픔이 느껴졌습니다. 저 역시 그런 말을 듣고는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사라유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녀가 겪고 있는 어려움이 단순히 개인적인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더 큰 사회적 맥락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제자의 말처럼 일부 태국인들의 무책임한 행동이 사회적 편견과 고정관념을 형성하고 그로 인해 아무런 잘못도 없는 사람들까지 피해를 입고 있다는 현실은 참으로 씁쓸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태국인 불법 체류자가 상당히 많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는 없었습니다. 실제로 한국에 체류하는 태국인들 중 약 팔십 퍼센트가 불법 체류자라는 통계는 이미 명확하게 드러난 문제입니다. 이처럼 높은 불법 체류 비율은 전 세계적으로도 매우 드문 사례일 만큼 심각한 수준이고 그로 인해 한국 내에서 태국인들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강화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이는 단지 소수의 일탈로 끝나지 않고 전체 태국인 커뮤니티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현실이었습니다. 사라유트와의 대화를 이어가며 저는 양국의 불법 체류 문제와 그로 인한 반한 감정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다시금 생각했습니다. 사라유트, 너희 나라의 외교 정책을 이해하려고는 해. 한국에서 태국인들의 불법 체류 문제가 불거지면서 많은 태국인들이 한국 입국을 거부당하고 그로 인해 태국 내에서 반한 감정이 커지고 있잖아. 이는 한국과 태국 간의 관계에 큰 긴장감을 불러일으켰어. 저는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렇지만 이 문제는 단순히 현재의 사건에서 그치는 게 아니야. 불법 체류 문제로 인한 갈등도 그렇지만 태국의 외교 정책에서 일관성이 부족하다는 점이 양국 간의 신뢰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 태국은 역사적으로 외부 세력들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려는 외교 전략을 펼쳐왔지. 때로는 이 전략이 생존을 위한 선택이었을 수 있지만 다른 나라들이 느끼는 배신감도 크다는 건 부정할 수 없어. 특히 한국과의 관계에서 이런 불신이 여전히 남아있다고 생각해. 사라유트는 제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이며 한국과 태국 간의 문제를 받아들이는 듯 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예를 들어 동부경제회랑 프로젝트는 처음에 한국 기업들에게 아주 유리한 조건을 제시하며 투자 유치에 성공했어. 한국 기업들도 이 지역의 잠재력을 믿고 큰 규모의 투자를 진행했지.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태국 정부는 갑작스러운 환경 규제 강화와 노동법 변경을 통해 예기치 않은 추가 비용을 한국 기업들에게 떠넘겼어. 그 결과 기업들이 기대했던 투자 회수 계획이 틀어지게 되었고 이로 인해 경영에 큰 차질이 생겼지. 또한 태국 정부는 일부 글로벌 기업들에게만 특혜를 제공하면서 불공정한 환경을 조성하기도 했어. 한국 기업들은 동일한 혜택을 받지 못한 경우가 많았고 그로 인해 태국에 대한 신뢰가 크게 떨어졌지. 이러한 문제들이 쌓이면서 경제적 협력에서 한국과 태국 간의 관계는 불안정해졌어. 저는 사라유트를 바라보며 말을 마무리했습니다. 결국 불법 체류 문제도 그렇고 양국 간의 경제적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중요해. 그렇지 않으면 양국 관계는 계속해서 악화될 수밖에 없어. 태국은 외교 정책의 일관성을 가지고 신뢰를 쌓아야 해. 그렇지 않으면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국제사회에서도 태국은 신뢰할 수 없는 파트너라는 인식을 피하기 어려울 거야. 사라유트는 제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하는 듯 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최근 태국이 중국과의 관계를 급격히 강화하는 모습을 보면 이러한 외교 정책의 일관성 부족이 더욱 두드러져. 아시아에서 미국의 영향력이 축소되고 중국이 경제적 군사적으로 급부상하자 태국은 갑자기 중국과의 협력을 강화하기 시작했어. 고속철도 같은 인프라 프로젝트는 물론이고 양국 간의 군사적 훈련을 통해 정치 군사적 관계까지 강화되었지. 태국은 미국과의 관계를 유지하려던 과거와는 상당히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어. 저는 사라유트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한국이 이런 태국의 모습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 같아? 그리고 이런 기회주의적 외교는 단기적으로는 자국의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는 언제든지 배신을 할 수 있는 국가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도 있어. 사라유트는 제 말을 듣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고 저는 이어 설명했습니다. 태국의 이러한 행보는 미국을 비롯한 주요 동맹국과 우방국들로부터 신뢰를 잃을 위험이 있어. 경제적으로도 기회주의적 외교 방침을 계속 유지한다면 장기적으로 불리할 수밖에 없겠지. 하지만 지금까지의 태국의 행보를 보면 언제든지 자국의 이익에 따라 입장을 바꿀 준비가 되어 있는 것처럼 보여. 그동안 해왔던 대로 말이야. 저는 그동안 연구했던 내용을 떠올리며 사라유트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사라유트, 너희 나라의 외교 정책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야.
태국의 외교 정책은 복잡하고 그 안에는 많은 역사적, 정치적 요인이 얽혀 있어. 그런데 불법 체류자 문제를 비롯한 오늘날의 갈등을 보면 과거 태국의 외교적 선택들이 한국을 포함한 국제사회에 큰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알 수 있어. 잠시 멈추고 저는 이어 말했습니다. 태국의 기회주의적인 외교 전략은 한국 사회 내에서 오랜 기간 동안 많은 불신을 초래했어. 이 점이 중요한 이유는 불법 체류 문제와 같은 현안이 그 불신을 더욱 강화하고 있기 때문이야. 예를 들어 한국은 태국인들에게 체류를 허가할 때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그런 결정을 내렸지. 하지만 많은 태국인들이 그 신뢰를 저버리고 불법 체류를 선택했을 때 한국 사회 내에서 태국인에 대한 불신이 더욱 확대될 수밖에 없었을 거야. 결국 과거 태국의 외교적 선택은 오늘날 태국인들에 대한 한국 사회의 인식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는 현재 불법 체류자 문제와 긴밀히 맞물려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거야. 사실 사라유트도 이런 사실을 모르는 건 아니었어요. 그녀는 태국이 국제 정세에 따라 자국의 이익을 우선시하며 입장을 자주 바꿔왔다는 걸 잘 알고 있었죠. 그래서 그녀도 오늘날의 갈등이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간 복잡한 관계에서 비롯된 것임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잠시 고민하는 듯 하다가 말을 이어갔습니다. 저도 한국과의 관계가 이렇게까지 악화되는 걸 바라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한국 내 여론이 태국에 대해 너무 부정적이에요. 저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저는 사라유트를 바라보며 차분하게 답했습니다. 이해해. 그래서 더더욱 대화가 필요해. 과거의 방식이 아닌 새로운 방식으로 서로의 입장을 풀어가야 해. 특히 너 같은 젊은 세대의 목소리를 들어야 하지. 양국의 미래를 책임질 세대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들이 원하는 관계가 어떤 모습인지에 주목해야 해. 나는 태국이 한국과의 관계를 진심으로 회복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해. 너처럼 한국 문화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젊은 세대가 다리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사라유트는 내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며 다시 고개를 끄덕였고, 그녀의 표정은 더 이상 불안과 서운함을 담고 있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 표정에는 무언가 결연한 의지가 담겨 있었죠. 그녀는 양국 간의 갈등이 단순히 지금의 상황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오랜 세월 쌓여온 복잡한 문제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이해한 듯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갈등이 해소되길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었어요.
사라유트의 그 결연한 표정을 보며 저는 양국의 갈등이 결국 해결될 수 있다는 희망이 보였습니다. 미래는 사라유트와 같은 젊은 세대의 손에 달려 있었고 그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신뢰하는 길을 찾는다면 태국과 한국의 관계는 분명 다시 회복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 시간이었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어떻게 들으셨나요? 태국과 한국의 복잡한 관계 속에서 우리는 과거의 외교적 선택들이 현재의 문제에 얼마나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불법 체류 문제부터 양국 간의 신뢰까지 이 갈등은 단순한 법적 갈등을 넘어서 더 큰 외교적 맥락에서 이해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감명 깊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